필승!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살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송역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건 오만함이군. 전 슬레이브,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겠군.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내가 책임지고 파괴해주마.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말해라, 당장. 나의 죽는 순간 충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군주에게 무슨 일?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 군주님.
죽는 순간까지 충성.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동맹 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 말해라. 승천의 사슬에 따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연구 완료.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군주에게 무슨 일이야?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군주에게 무슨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연구를 마쳤습니다. 그곳에 동맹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군주님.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강화될 준비가 말해라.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업그레이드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뭐냐?
부하들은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내 시간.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죽음의 함대가
아군이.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
훌륭하시지 말입니다. 감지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
내 목숨을 군주님.
광신자의 생명력으로 내 생명력을 채우니 아주 좋은 것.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